여권을 챙기고 캐리어를 끌면 중국 여행을 떠났습니다. 중국 사람을 만났을 때는 你好라고 인사합니다.
你好。
배가 고파 식당에 들어가 메뉴판을 보니 음식 종류가 참 다양합니다. 무엇을 먹을지 고민이 됩니다. 주문할 때는 要这个 이거 주세요 라고 말하면 됩니다. 음식이 나오고 맛을 보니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真好吃 정말 맛있어요 라고 표현해보세요. 중국 식당에서는 보통 따뜻한 차만 제공됩니다. 그래서 생수를 주문하면 来一瓶水 물 한 병 주세요 라고 주문하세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는 多少钱 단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谢谢 감사합니다. 再见 안녕히 계세요로 인사하며 식당을 나옵니다.